관점방에 올려드린 작도에 대한 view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. 여기 A, B, C, W, 그 다음에 A, B, C, X, Y에 대한 상승 중이다 라고 지금 현재는 이렇게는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관점에서는 만약에 여기를 도달하지 못하더라도 112.5K를 하방 돌파하지 않는 이상은 좀 더 남아있을 수도 있겠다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리고 여기를 만약에 다시 내려와서 이탈하게 된다면 포지션은 다시 숏으로 전략을 또 고려를 해봐야겠죠. 그래서 일단 이전에 대한 고가 여기 W 여기를 깨지 않은 이상은 아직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고 보입니다. 그리고 만약에 변수로 또 빠지게 된다면 여기까지는 열어두지는 않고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미 전체 상승 이제 전체 하락폭의 되돌림 382는 좀 넘겨놨거든요. 그렇죠? 그래서 다음 레벨 115.9K까지는 좀 러프하게 열어놓고 보고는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장기적인 관점인데 제가 생각하는 main view가 오고 있는데 요 채널의 작도는 조금 넓혀지겠죠. 조금 더 올라가겠죠. 시간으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해당되는 여기 112.7K, 112.5, 115.2K 요 구간 내에서 만약에 저항을 맞고 112.5K까지 다 이탈한다면 요거 반등파 WXY는 끝난 거고 이제 여기서 W, X, Y에 대한 하락이 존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main view거든요, 요게. 그래서 일단 여기 ABC의 기파 고점 위에 돌파 안착 전까지는 숏 view를 계속 좀 유지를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